대구로 말할것같으면. 안녕하세요, 이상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노승혜입니다.
아, 우리는 오늘도 시작부터 뭔가 힘이 넘쳐요, 언니, 그죠?
<laughs> 아, 확실해요?
아, 언니가 아까부터 시작 전부터 계속 노래를 흥얼흥얼 거리던데.
<laughs>
아니, 언니 노래 듣는 거 되게 좋아하나 봐요.
아우, 당연하죠. 아우, 뭐 노래 싫어하는 사람 있나? 요즘처럼 이렇게 날씨 덥고 기운 축축 처질 때 이럴 때 락해라 뭐 이런 거 한 곡 딱 부르고 그렇지.
막 이런 거?
둥치 박치기 둥치 박치기 이렇게 하면서 <laughs> Music is my life 이렇게 딱 하고 가면은 아, 진짜 tension up 팍 되고 기운이 팍 생긴단 말이에요.
흥부자야, 흥부자, 진짜. 맞아요. 진짜 승희 언니 말대로 약간 우리가 지쳐있을 때, 힘들 때, 이럴 때 노래를 들어주면 힘이 막 나잖아요. 제가 이 뜨거운 여름밤 여러분과 승희 언니를 위해서 야간에, 야외에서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곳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야, 안 그래도 부산에서도 광안리나 뭐 해운대 같은 경우에 이 버스킹 공연이 많아요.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 바닷바람 좀 쐬면서 야간 공연 들으면 참 좋은데 대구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있나요?
아, 또 이 바닷바람 쐬면서 노래 듣는 것도 좋지만 이 수성못 옆에서 그 호수바람을 느끼면서 노래를 듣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좋지.
앞산 카페거리에서는 지금부터 8월 달까지 토요일 저녁 7시에 다양한 공연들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마치 뮤직 페스티벌 같은데요. 굉장히 쭉 오랜 기간 동안에 야간 공연을 또 즐기실 수 있으니까는 우리도 가자. 아, 나 요즘
언니 가니까는 되게 또 버스킹 하는 분들이 훈훈하세요.
아, 어떡해요?
또 우리 이렇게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딱 하면서 이 음악 느끼면 어머, 이런 생각밖에 안
아, 나 어떡해요? 아, 나 지금 요즘 설레는 일이 없었잖아. <laughs>
이 승현이의 설렘을 제가 또 아름답게, 더 아름답게 즐길 수 있게 재밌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도 오늘도 채널 고정 아시죠?
채널 고정해주세요. 흥분 가라앉히고. 아, 너무 흥분했어.
Calm down, calm down.
너무 흥분했어.
언니, 대구 대프리카 이 핫한 대구에 요즘 진짜 핫한 게 있어요. 언니 뭔 줄 알아요, 혹시?
아니요. 얼마나 더 뜨거워지라고 또 뭘 더 뜨거운 걸 원해.
아, 뜨거워.
어떤가요? 뭐 승혜가 완가? 아, <laughs> 아니, 아, 미안해.
승혜가 등장한 순간 되게 약간 등골이 오싹해지면서 추워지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언니도 너무나 핫하지만 우리 축구가, 대구에서 이 축구가 아주 진짜 뜨거운 열풍이에요, 언니.
아, 얼마 전에 6월 달에 그 U20, 우리 월드컵, 우리 20살 먹은 우리 동생들, 우리 청년들이 아주 대단한 일을 해냈죠.
아우, 진짜 너무너무.
준우승까지 가면서.
오, 야, 그래서 우리 다 새벽까지 잠 못 자고 응원하고 소리 지르고 막 엄청 진짜 핫했잖아요.
아, 응.
근데 언니, 그 감독님이, 정정용 감독님이 대구분인 거 아세요?
들었어요. 어머, 그래서 핫한 거예요, 지금?
완전 지금 난리 났었잖아, 막. 아니, 그 정정용 감독님이 경희대학교 출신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경기에서 이긴 날 감독님이 무려 언니 경희대 학생들한테 학식을 전부 다 쏘셨대요.
<laughs> 어머,
오늘 먹는 거 다 공짜.
대구 분들 핫할만 합니다. 핫할만 합니다.
그러니까 언니 지금 갑자기 이렇게 막 대구가 축구로 핫해지면서 대구 FC 그 대기 줄이 엄청 늘었다고 해요.
어머.
수백 명의 대기를 뚫어야지 유소년 축구단에 입단할 수 있다. 이 정도로 대구 유소년들에게도 축구 열기가 완전 확확확 뜨거워졌습니다.
야, 그럼 앞으로 이제 이 대구에서도 엄청난 선수들이 더 나오겠네요?
그쵸.
기대된다.
일단 우리 월드컵 때 빛나는 그 빛현우, 조현우 선수가 우리 대구 FC 출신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더욱더 대구 FC가 주목을 받고 있죠.
야, 세상에. 그러면서 또 작년에 하반기에 여기 축구 전용 경기장이 생겼다면서요.
맞아요.
이거 일어나야 돼. 사실 이거 카메라 지금 나가죠. 예. 쳐주고 싶어요.
침착해. 아우, 근데 진짜 이 대구 시민운동장이 축구 전용 경기장으로 리모델링이 되면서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축구 구장을 찾기 시작했거든요.
오, 근데 이 대구에 있는 이 축구 전용 경기장은 또 굉장히 전국적으로 성공 사례로 지금 손꼽히고 있다면서요.
맞아요. 또 경기장 모양도요. 컨셉을 숲으로 잡았어요. 숲.
아, 또 우리 그때 했잖아요. 대구에 이제 푸른숲 가꾸기 운동이라고 해갖고 이 길에다가 나무 많이 세웠잖아요.
맞아요.
이거의 일환이었군요.
완전 대구가 지금 자연, 자연, 자연과 하나 되고 있다니까요, 언니. 대구가 분지 지형이잖아요. 그런 느낌을 딱 살려가지고 외벽이랑 지붕에 분지 느낌을 이렇게 착착착착 살려줬어요.
오, 또 이렇게 아름답게 외형을 갖추고 있군요.
맞아요. 근데 여기가 또 수용 인원이 한 12,415석이거든요. 그렇게 막 엄청난 크기가 아니라서 그런지 티켓 구하기가 또 그렇게 어렵다고 해요, 언니.
나도 소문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전 예매를 하지 않으면은 조금 이 관람석에 앉기가 쉽지 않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짜 말한 듯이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더 반가운 거죠. 관중석에서 경기장까지 거리가 한 7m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선수들 진짜 뛸 때 숨소리까지 들을 수 있다라는 말도 나오거든요.
너무 좋다. 어머, 그 정도면 거의 지금 선수들이랑 같이 호흡을 하면서 뛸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너무 좋은데요?
저도 언니 이렇게 울산 현대 팀에 제가 장내 아나운서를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아, 별걸 다 해.
하지만 저는 대구를 사랑합니다. 대구를 사랑하는데 일을 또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가서 진짜 느낀 게 사실 저도 축구도 잘 모르고 여자들은 사실 추갈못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laughs>
잘 모르고 뭐 K리그? 재미없다고 하던데 이런 말을 너무 많이 들었었는데 가서 보니까는 진짜 선수들 뛰는 소리 진짜 다 들리고 공 차는 소리가 팡팡 들리니까 진짜 같이 뛰고 있는 기분이 들고 막 무조건 막 응원을 막 하게 되더라고요.
어하, 와, 저는 사실 축구는 그냥 축구 경기장에 안 가봐서 그런지 집에서 그냥 이렇게 클로즈업 해주고 TV로 보는 게 더 좋다고만 생각을 했는데 야구 경기장은 종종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응원하는 게 재밌어서 사실.
부산 사람들 사직구장 진짜 많이 가잖아요, 언니.
<laughs> 맞아요.
언니가 야구 경기 좋아하고 응원하는 거 좋아하면은 축구도 진짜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 45분 전반, 후반 동안 정말 막 쉬머지 다다다다다 빠바바바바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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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아다다 막 깜빨 뻘뻘뻘.
와, 그렇지.
나 약간 방금 선수 된 기분이었어 지금 막.
숨쉴 틈이. 그러니까는
유니폼 합성 좀 해주세요. 막 이런 거. 아니 그리고 진짜 이 대구 구장에는 또 되게 특이한 게 바닥이 언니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응원에 최적화돼 있어요.
어, 음. 오? 어머, 너무 좋다.
우리 언니 퀸 팡팡팡 이거 있잖아요.
그렇지.
이거를 대구 FC 응원할 때도 쓴다니까요.
<gasps>
근데 이게 우리가 바닥 암만 두드려도 알루미늄 하는 만큼 소리가 안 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gasps> 오.
그러니까 원정 팀들이 딱 왔을 때 막 쿵쿵 골 하는 순간 와 완전
기선제압이 아주 완벽하게 되겠는데요? 어머.
그리고 막 또 이 응원가도 되게 발랄해요, 언니. 이 뭔가 막 너네를 막 무찔러 버리겠다 이런 느낌이지만 노래는 또 대구 없이는 못 살아.
음. 어머머. <laughs> 경기장에서 뛰는 우리 선수들이 그냥 쥐락펴락 하겠어요. 이렇게 나 이렇게 막 심쿵할 정도로 심장을 울릴 정도로 이 알루미늄 바닥을 막 울리다가 갑자기 너 없이 못 산다고 하면은 얼마나 힘이 나겠어요.
그래서 대구 FC 선수들이 홈 전적이 언니 엄청 좋아요. 진짜 파이팅 넘치게 뛰시더라고요.
야, 이 대구 경기장 꼭 가봐야 되겠는데요?
언니, 자주 저랑 같이 가요.
<laughs>
그리고 사실 언니, 이게 저는 이런 거 응원 갈 때 약간 아이템빨을 좀 세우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이렇게 굿즈 같은 것들을 또 좀 약간 챙겨줘야 응원할 때 좀 더 힘이 나요.
아. 아. 너무 좋지.
또 대구 FC 마스코트가 리카랑 빅토가 있어요.
응. 음.
요즘 이 아이들로 만든 굿즈가 그렇게 인기가 많다고 해요.
아우, 세상에. 그러면 저는 우리 현우 오빠, 우리 조현우 오빠 <laughs> 개인적으로 팬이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
동생일 것 같은데 언니보다?
아니, 무조건 잘생기고 또 축구 잘하잖아.
언니가 동생인데? 잘생기면 다 오빠고. 맞아. 사실 막 응원 진짜 열심히 하고 기분 또 이기면 기분 좋아져가지고 뭐라도 막 하고 싶단 말이에요. 집에 들어가기 싫고 이럴 때 북성로, 동인동 찜갈비 아니면 뭐 서문시장, 야시장 그리고 Dongseonglo에도 먹거리들이 정말 많으니까 요거 한번 딱 즐겨보시고 또 낮에는 또 이제 좀 쉬면서 우리 대구로만 할 것 같으면 본방사수 딱 해주시면은 아 알차다.
아, 맞아. 응. 어. 아. 채널 고정. 아직 더 남았습니다.
얼음!
I love chicken, a chicken, a chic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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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chicken, a chicken.
약간 노래가 이상한 것 같아요. 언니, 사실 이 노래 아니에요?
아, 빨리. 어?
I like chicken. Everybody say chicken.
치킨. 오.
이 언니 약간 지금 약간 치킨.
아니, 대충 넘어가죠. 대구 하면은 뭐다?
대구 하면은 치킨, 치킨 하면 대구가 떠오를 만큼 대구가 또 치킨의 성지라고 불리잖아요.
아니, 그러니까요. 타지에 살아도 이 정도 소문은 많이 들었거든요.
그쵸.
이 대구가 이 시초로 하는 프랜차이즈들이 정말 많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표적인 거 뭐가 있죠?
되게 대표적인 진짜 엄청난 치킨 프랜차이즈들의 고향이 바로 이 대구인데요. 진짜 너무 유명한 거, 교땡 치킨. 아, 제가 진짜 좋아하는데. 그리고 또 맥 치킨 있고, 그 땅 하는 치킨이 또 있어요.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그리고 그 두 마리 치킨 있잖아요. 그 호응이 두 마리 치킨, 이것도 언니 대구가 먼저예요.
야, 아니, 웬만하면은 다 잘 되기 쉽지 않은데, 아, 문제는 다 잘 돼.
그니까.
<laughs> 아니, 근데 우리 대구 분들은 원래 이렇게 닭을 좋아하신 거예요. 우리 태초부터 닭을 즐겨 드셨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이 치킨 사업이 좀 많이 발전한 걸까요?
아니, 사실 한국전쟁 이후에 육류 같은 걸 우리가 먹기가 좀 힘들었잖아요.
왜일까요?
그래서 뭐 다양한 육류를 좀 어떻게 제공할까 하다가 우리는 닭 산업을 한번 발전을 시켜보자라고 하면서 닭 산업이 이렇게 쭉쭉쭉쭉 막 커진 거예요. 그래서 닭 공급이 이렇게 원활해지면서 프랜차이즈들도 늘어나고 매장도 쭉쭉쭉쭉쭉쭉 늘어나게 된 거죠.
아니, 또 이런 또 슬픈 사연이 사실 이제 한국 전쟁이 끝나고 이 피폐해진 우리 한국인들의 몸을 조금 더 단련시키고 또 귀귀로 좀 채워주기 위해서 <laughs>
또 뭐 어디서 왔는가? 도대체. 대구에서도 언니 닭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먹어봐야 한다 하는 또 3대 통닭이 있어요.
아니, 그렇게 유명한 그 프랜차이즈들이 많은데 그거 외에도 또 유명한 이 통닭집이 있다고요?
그 뉴욕 닭과 그리고 또 경남 쪽에 있는 그 뭐 나 도시 이름을 닮은 진땡 통닭도 있고 또 원땡 통닭도 있고, 아니 대구에 좀 진짜 여기에서만 맛볼 수 있는 닭집들이 있는데 언니 이 뉴땡 통닭은요 먹기 진짜 힘들대.
<laughs> 나 그건 들어봤어. 왜? 근데
하루에 80마리밖에 안 팔아요.
제한해서.
네, 80마리밖에 안 팔아서 전화를 계속해서 예약을 해야지만 사 먹을 수가 있어요.
와, 이거 거의 여자들이 이런 거 좋아해요. 리미티드 한정판 좋아하는 거 지금 약간 이걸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것 같은데 제가 그렇다면 먹어드립니다.
와, 진짜. 맞아, 맞아. 언니가 먹어드립니다 한다고 쉽게 먹을 수 있는 아이가 아니라는 거. 저도 언니 이거 맛보려고 진짜 한 20통, 30통 전화를 했었어요. 아, 진짜 먹기 힘드네.
그 정도로.
근데 약간 여기가 특징이 되게 달콤한 양념치킨이 유명해요.
아,
약간 닭 강정 같기도 하고 양념치킨 같기도 하고 약간 그 오묘한 경계에 있는데 딱 보면은 맨들맨들하니 뭐가 많이 들어간 느낌이 딱 나요.
오? 아, 그 이웃땡 통닭 굉장히 외국적인 이름을 갖고 있는 <laughs> 그런 곳이지만 맛은 정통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양념 맛을 따르고 있네요.
아, 한국적이다.
어우.
그리고 또 여기를 먹었으면은 이제 조금 더 이제 연매시장에서 올라와가지고 남문시장에 가면은 또 이 진땡 통닭이라고 있어요.
맛보고 싶은데. 아, 여기는 들어봤어요.
여기는 언니 알아요?
뭔가 이 가마솥에 이 닭 한 마리를 통째로 튀기는.
오. 그러니까 제사닭이라고 하죠. 이렇게 탁탁탁 분해해 놓은 닭이 아니라 통마리를 그대로 이렇게 튀겨줘요. 근데 사실 저는 처음에 여기가 너무 유명하다 그래가지고 갔는데 막상 응?
응? 너무 흔해 빠진 닭?
이게 다야?
응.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사실 우리 요즘 막 후라이드 먹을 때 맛있는 소스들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거 막 찍어 먹고 하는데 근데 언니 여기는 닭다리랑 이렇게 탁 뜯어가지고 소금에 이렇게 탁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염지도 많이 안 해가지고 그냥 고소하게 닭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와, 생각해보니까 침고인데 여기 가서 제가 맥주를 몇 병을 마셨는지.
야, 그러니까는 <laughs> 아니, 잠깐만요. 그러니까는 치킨을 먹기 위함이야?
아,
아니면 맥주를 먹기 위함이야? 아니, 순서를 정확히 하자고.
난 둘 다. <laughs> 난 둘 다.
<laughs>
아, 진짜 자꾸 얘기하니까 너무 침이 고여요. 근데 세 번째 닭까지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잖아요.
한 군데 더 남았어요.
또 여기 또 Dongseonglo에 있는 원땡. Dongseonglo의 원땡 통닭입니다. 여기도 염지하지 않은 닭을 사용을 하는데 여기는 좀 후추향이 좀 강한 편이에요. 뭔가 왠지 집에서 엄마가 튀겨주면 이런 맛이 날 것 같은 그런 맛이거든요.
아, 저 어렸을 때 엄마가 가끔 집에서 이 치킨 튀겨줬었거든요.
아, 오, 진짜?
근데 엄마들이 집에서 치킨 튀길 때 뭐 제대로 맛을 낼 수 있는 것도 없고 이 닭의 냄새를 잡기 위해서 후추 많이 넣으시거든요. 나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
알 것 같죠, 언니? 아!
완전 추억의 맛이어서 난 솔직히 이 세 집 중에 아까 유땡통닭 얘기 들을 때 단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여기 가봐야지 했는데 선착순 80마리 안에 못 든다면은 일단 이 원땡통닭 먼저 먹고 여기 뉴땡통닭 기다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아. 나 진짜 자꾸 침이 고여가지고 제가 지금 언니 가자 지금 언니. 언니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떠나자.
저 못 참을 것 같아요. 지금 가야 될 것 같아요.
떠나자. 아니 오늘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언니 근데 나 지금 치킨 얘기 계속 하니까 막 입에 침이 너무 고이고 너무 막 힘들어요.
그럴까? 힘들지, 힘들지. 그러면은 아까부터 좀 어디서 저 멀찌감치 지금 냄새가 나기 시작했는데 준비됐다고요? 우리 위해서? 뭐? 어떤 거? 어?
헤이 치킨!
<laughs> 일단 이 향으로 한번 죽이고 그 다음에 또 식감으로 한번 죽이고 우리 앞에 놓였다니.
아, 너무 행복하다. 언니부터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아우, 이것은 어떻게 이렇게 좀 비주얼을 보시면 아시겠나요? 교땡치킨 오리지널 반판.
아우, 너무 좋지.
<laughs> 이 교땡치킨 같은 경우에는 기억이 나요.
아우.
요거 있잖아요. 요거 간장을 살짝 뿌려가지고 어떻게 입혔는지 모를 요 단짠의 맛이 이때부터 시작된 거잖아요, 사실.
아, 맞다. 이때부터 언니 근데 이게 단짠이, 와.
그거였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단짠의 원조는 얘였어.
진짜 진짜 이거 하고 그때 어릴 때니까 콜라 한 모금 탁 해주면은 이거만한 게 없었거든요.
사실 이거를 뭐 찍어 먹는다고만 생각했지. 이 바삭한 이 튀김옷에다가 어떻게 간장을 입혔는지 그 짭조름하고 또 이렇게 달콤한 것이 요거 안 시켜주면 뭐 학교 안 간다고 했던 그런 학생이 있었다고. 여기 앞에서 <laughs> 아까 전에 이거 준비해주면서 또 얘기를 하대.
앞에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 AD 친구가 너무 좋아했다고. 자기는 계속 아니라고 하는데 그건 본인.
요것은 어떤 건가요?
와, 이거는 땅땡 치킨이에요. 땅땡 치킨. 아, 저는 이 땅땡 치킨을 처음 접하고 이 진리의 3번 세트를 맛본 순간 와, 이런 닭이 세상에 존재한단 말이야. 아, 진짜 이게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저한테는. 아니, 어떻게 이런 맛을 낼 수가 있지? 순살 치킨? 아니, 뭐 순살 치킨이겠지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맛을... 언니 안 먹어봤잖아, 언니.
나 안 먹어봤어요.
진짜. 와, 순살이 어떻게 이런 맛을 내지 했다가 또 이 불갈비도 그런 느낌이 아니야. 세상 막 야들야들하니 막 어찌나 맛있는지 막. <gasps> 어머머머.
야, 아니 그렇게 또 말하니까는 남게 더 커 보인다고 잠깐 바꿔서 시작해야 되나?
에헴.
<laughs>
에헴. 일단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같은 걸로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와.
오리지널로.
향이 이미 다 했어.
<laughs> 손으로 먹어야지. 아. 응?
맛있어. 와. 이 교땡 치킨은 언니 뉴욕에서도 인기가 엄청 외국까지 쫙 퍼졌는데 외국에서도 줄 서서 먹는 맛이래요.
아, 이건 언제 먹으려고?
아, 내일 먹으려고 했는데 그걸 먹으면 어떡해.
<laughs> 아이, 좀 있어봐, 동생.
좀 심한 낙지야.
아유.
<laughs> 아, 욕심쟁이. 아, 언니 진짜 맛있다.
교땡치킨 같은 경우에는 이 밖에 튀김옷을 굉장히 얇게 입혀가지고 뭔가 잔잔하게 내가 살과 껍질과 구분이 없게 너의 입에 다가가 줄게.
맞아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건 접근을 한단 말이죠.
아, 또 이 매콤한 맛도.
하나 줄게. 아유, 이거 다리 하나 먹어봐.
아유, 언니가 정이 있어.
아유,
이 닭다리는 쉽게 주는 거 아니거든요.
에이, 내가 날개를 좋아하거든.
아유.
<laughs>
약간 지금 아까 나가서 원래 맥주 먹고 왔어요? 안 먹고 왔어요? 진짜 이 언니 지금 tension up이야. 이거 약간 맥주 먹었어.
어?
약간 지금.
아유.
아, 근데 언니
난 여기 정말 궁금하네.
너무 궁금하죠?
응.
일단 언니 순살 치킨은 언니가 생각했던 그거랑 진짜 다를 거예요. 일단 이 땅땡 치킨에 순살 치킨 한번 먹어봐요, 언니.
아, 이렇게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튀김옷을 조금 많이 입혔고 내가 아는 순살의 모양이랑 똑같은데,
그냥 뭐? 그냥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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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근데 또 먹어보면 느낌 완전 다르다.
진짜 맛있죠?
자네 놀랄만 했네.
약간 과자 같기도 하고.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달지도 않고 그런데 어떻게 이걸 입에서 조화를 이루는지.
너무 맛있다.
와, 나 이 양념 개발한 사람이 더 신기한데요?
아, 이거 또 진짜 껍데기 부분 먹어도 진짜 맛있거든요.
오,
이 껍질 이게.
껍질 부분만 먹으면
과자 같아. 얘를 이제 또 같이 먹어주면 돼. 이 닭갈비.
자, 한번 볼까요?
와, 이 불갈비가 요 매콤한 소스에 딱 찍어 먹으면 되거든요, 언니.
불갈비요? 오,
와, 이거 나 이거 먹고 나 깜짝 놀랐다.
이거 그냥 생긴 거는 그냥 튀김옷을 입히지 않은 굽땡 치킨 그쪽이랑 좀 약간 모양 비슷해요.
요 매콤한 소스 하나 딱 찍어서.
아, 어머! 난 솔직히 겉으로 봤을 때 기대도 안 했는데 난 이게 베스트인데?
괜찮죠, 언니?
응,
언니, 우리 빨리 끝내고 저희 가가지고 다 먹고 가요. 대구가 이렇게 치킨 프랜차이즈들의 고향이잖아요. 그래서 또 대구에서 열리는 게 있죠. 바로 대구 치맥 페스티벌입니다.
그치. 오, 빰빠라빰빰.
2013년부터 매월 7월에 펼쳐지는 축제인데요.
응.
이제는 정말 대구 하면은 치맥 페스티벌이 떠오를 만큼 너무나 깊게 자리를 잡았어요.
아, 그렇죠.
와.
지난해에도 무려 100만 명이 넘는 이 관광객들이 왔다고 하는데 <laughs> 무려 100여 개 치킨 브랜드들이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중에 하나가 접니다. <laughs> 맞아요. 사실 진짜 방금 언니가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한 군데서 치킨을 시켜 먹어야 되는 그런 뭔가 가슴 아픔이 있잖아요. 어디 걸 먹어야 되지? 오늘 이런 게 있는데 가면은 100여 개가 넘는 치킨 브랜드들이 쫙쫙쫙쫙쫙 자리를 잡고 있어서 내가 원하는 치킨들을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재미들도 있고 가면은 또 치킨집들마다 생맥주 기계를 앞에 탁 놔두고 내가 여기에 지나가면 이건 안 먹을 수 없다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와. 아.
제가 작년에 갔을 때는 힙합 우리 힙합하는 가수분들이 오셔가지고 맥주를 들고 제가 막 흥에 겨워가지고 막 분위기가 되게 뭔가 핫 좀 약간 클럽 같기도 하고 그래요, 언니.
오. 오. 아, 또 이렇게 공연이 마련된 거 외에도 치맥왕 선발대, 그리고 또 물총 추격전, 뭐 이런 것들도까지 준비가 돼 있다면서요.
사실 더울 때 언니 물총 같은 거 팍팍팍 쏘면서 막 장난치면 우리 어릴 때 그런 거 진짜 많이 했었잖아요.
예.
함께 막 즐길 수 있는 거거든요.
아, 내년에는 꼭 여기 참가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은 100여 개의 브랜드의 치킨 맛을 볼 수 있다는 거. 이 죽기 전까지 이거 다 먹어보겠어. 아우, 나는 그것만으로도 감격이다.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이 대구 치킨의 성지 대구에서 치맥 제대로 한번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laughs> 치맥 페스티벌 놓치지 마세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치킨의 성지 대구의 모습과 축구붐이 확확확 타오르고 있는 진짜 뜨거운 대구에 대해서 만나봤는데, 아, 오늘 너무 알찼어요, 언니.
아니, 그러니까요. 어쩜 이렇게 대구는 알면 알수록 매력적이고 더 알고 싶고 <laughs> 막 여기 살고 싶고 머물고 싶고 아, 이런 매력들이 참 많은 것 같은데요.
곧 방 잡겠는데요?
<laughs> 잡았을 수도 있어.
<laughs>
<laughs> 이런 대구 이야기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지니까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해서 놓치시면 안 돼요.
솔직하고 담백한 대구 이야기.
사이다처럼 톡 쏘는 대구 이야기.
대구로 말할 것 같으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같으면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laughs>